안녕하세요. 전주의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사주 두 분 거 가져왔는데요.
예,
사업적으로 동반자로는 어떻게 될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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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남자분이시고 여자분이시고 남자분이시고요.
한번 봐주세요. 남자분이요. 예.
예. 남자분 한 분은 되게 어리시네. 사업적 동반자요?
네.
이 양반도 사업하시는 분 아니라는데? 사업하시는 분이 아니고 막.
그래요?
예, 사업하시는 분이 아니야. 예. 분명히 두 분은 고위직에 있어. 고위직에 있고 높은 자리에 있고요. 머리들이 참 좋으신 분들이야. 똑똑해. 똑똑해가지고 나 잘난 맛에 산다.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이 양반들은 둘이 벌 때는 합은 들었다. 그치만 이 합이 오래는 가지 못할 것이다. 이렇게 나와. 왜? 서로가 너무 잘났기 때문에 나중에는 서로가 서로를 막 밟고 일어설려는 게 있어. 그래서 끝까지 갈 사이로는 안 비치는데 그냥 임시 방편으로 지금 붙어있는 형국으로 비치는데, 어? 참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다 내가 봤을 때는 높아. 높은 사주야. 높은 자리에 있는 사주로 비쳐요. 근데 분명히 사업할 머리는 아니야. 사업으로 풀어먹을 사람들이 아니야. 지식이 많고 글문이 들렸는데 뭘. 예, 문서운이 들어있고, 사업대감이 아니라 내 어떤 머리가 똑똑해가지고 글문 책이 딱 들어있는데 무슨 사업이냐 그러셔. 이 양반들 중에 누구예요? 네?
이분은요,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동훈 지금 비대위원장이에요.
네. 아이고, 그래요?
예.
아, 무겁다. <laughs> 네.
두 분이 뭐 일을 많이 동호도 했었고, 옛날에 검사 있을 때 일도 같이 하셨거든요.
네. 아, 동전도 막 다 떨어져 버리네.
<laughs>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같이 두 분이 그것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<laughs> 예, 예. 예.
자, 한때는 그래도 믿고 의지하고 서로가 서로를 잡아 당기는 게 있었다. 그래서 너희들이 서로 의지하고 이 길을 같이 가네 마네 했지만은 이제는 다른 문이 열렸구나. 그래서 오래가지 못하는 형국이다. 이렇게 나와요. 어? 어. 서로가 서로를 지금 간을 보고 있는데 뭘. 응? 간을 보고 있어서 지금 좀 어려워, 이 사람들. 뭐 더 말하고 자실 게 뭐가 있어. 아이고. 음. 자, 두 분이 이제 서로가, 이제 좋은 날은 끝났어. 왜냐면, 이제 한쪽에서 한쪽을 의심하고, 한쪽에서 또 한쪽을 간을 보는 형국이야. 어? 그렇기 때문에, 한동훈 이 양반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잖아. 이제는 나를 펼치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고 있는 거야. 나. 어떤, 지금은 1+1 아바타라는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. 어? 근데 이 양반이 지금 자기 뜻을 펼치고 싶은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희생양이야, 이 양반도. 어? 이 정치판에 희생양이 될 수가 있다, 이렇게 나와. 그래갖고 이것이 오래 갈 것이냐, 오래 가지 못한다고 나와요. 나중에 지금은 뭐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시고 비대위원장 하시면서 이렇게 하지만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결단을 내리지 않고 있잖아. 눈치를 보고 있잖아. 자기 뜻을 펼치려면 이 결단이 필요해. 안 그러면 본인 좀 힘들어. 응? 그랬어. 이제 뭐 우리 윤석열님, 뭐 한동훈님, 뭐 김건희님 이제 막 할 만큼 다 말했어. 이제 더 이상 뭘 말해? 어? 그래서 지금 문서도 잡고 좋은 걸로 비치지만 부정도 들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애군 사나운 일이 좀 있어. 그러니까 아유, 앞으로는 좀 이 두 양반은 좀 오래 갈 수는 없다. 어? 그리고 한쪽이 한쪽을 내치는 형국이 될 것이다. 서로가 서로를 등지게 될 것이다. 이렇게 나와요. 응? 참 어떻게 보면은 처참하지. 응. 정치는 무서운 곳이잖아요. 응? 그럼 그렇게 나와. 자, 우리가 이제는 눈 가리고 아웅식, 우리 양평고속도로, 김건희 특검, 도이스모터치, 어느 하나 밝혀진 게 없어 지금. 어느 하나 다 거부하고 거부하고 그런 형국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야. 그냥 보고만 있고 있지는 않을 거야. 이번 총선에서 분명히 뒤집혀요. 어? 뒤집히고 처단될 사람들이 많지. 그치만 4명이 미쳐. 4명은 감옥살이를 갈 것이다. 어? 그렇게 나와. 철장이 미치니까. 철장이 미치니까. 아유, 나 더 말 못하겠다, 이제.
이제 막 이제 더 이상 할 말도 없어. 이제 학을 떨어, 최씨제자도. 이제 이 나라가 이렇게 엉망인 거에 대해서 학을 떨게 됐어, 지금. 여러분들도 얼마나 힘드시겠어. 이 지경을 다 보고 계시는데. 그래서 저는 단 한마디, 뭐 점사가 길게 나오는 게 참점사가 아니야. 그냥 딱 한마디로 나와. 끝났어. 뭔 말인지 아셨어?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. 여러분들 뭐 듣기도 싫은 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이제 돼지 멱이 딴 주니까 여러분들 이제 조금만 힘내시게. 아셨지? 예. 항상 최씨제자 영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